안녕하세요. 지완Gwan's pick이에요. 아, 오늘 시청해 주시러 들어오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진짜 잘 들어오셨어요. 오늘은 제가 십만 원대에 정말 여러분들이 가성비 좋게 잘 들 수 있는 디자인도 예쁘고 퀄리티도 좋은 데일리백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저번 주말에 제가 어, 가로수길을 나갔다가 행사장을 갔는데 너무 예쁜 백들이 있는 거예요. 제가 구매한 거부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정말 괜찮은 그런 데일리백들인데 가격대가 너무 좋고 퀄리티, 질이라 그러죠. 가죽의 질. 그 다음에 보시면 디자인이 너무 멋쟁인데 아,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꼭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해서 오늘 제가 데일리백 십만 원대 데일리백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제가 가로수길에서 지난 토요일날 득템하고 너무 사랑하는 백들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어, 여러분 요 백 어떠세요? 제가 요걸 딱 보는 순간 이거 그냥 가차없이 주-, 구매를 했어요. 오늘 제가 산 백들 어떤 거는 좀 제가 협찬을 받았지만 산 백 중에 제일 제가 꼭 들라고 산 저의 정말 이제 가장 애용하는 찐템, 진짜 백이 될 것 같은데요. 요게 제일 비쌌어요. 요거를 제가 약 한 십오만 원 정도에 샀어요. 거기 판매가는 사십오만 원대 정도인데 제가 요걸 사면서 나 이거 샤넬백, 에르메스백 부럽지 않다 한 이유가 일단 레더가 너무 좋고 제가 요렇게 이 버건디 와인 컬러의 요런 고급스러운 백이 꼭 필요했었어요. 일단 가죽이 전 요걸 딱 보는 순간 에르메스 박스 레더를 상상했어요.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 아시죠? 윤이 짜르륵 나면서 반질반질하면서 예쁜 고급스러운 그런 그 박스 레더를 좀 딱 매치가 되더라고요. 너무나 예쁜데 손잡이 핸들부터 결코 작지 않은 사이즈로 뭐 핸드폰, 그 다음에 저희 쿠션, 팩트, 립스틱, 키 뭐 다 들어갈 수 있는. 그리고 보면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 줄이 관건이에요. 어, 이 체인줄, 요즘에 체인줄이 저는 또 막 예쁘더라고요. 물론 가죽줄도 예쁘지만, 어, 고급스럽죠. 이 백 같은 경우는 정장과 캐주얼에 다 들 수 있는 이유가 요 가죽, 요 체인줄인데 이 체인줄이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 앤틱 처리된 블랙 도금이 됐어요. 그래서 이 백과 느낌이 너무나 더 고급스럽게 잘 맞는 백이고, 어, 여기 안에 이렇게 그 칸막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크레딧 카드나 뭐 립스틱 요런 거 요렇게 주머니에 넣으시면 되고 안에는 공간이 꽤 있어서 작지만 활용도가 좋은 예쁜 스몰 백이 되겠습니다. 아, 요거는 특이하게 정장 캐주얼에 다 어울려요. 제가 정말 만족하는 백이 되겠고요. 이게 통통하고 입체감이 있어서 바닥에 딱 세웠을 땐 좀 이렇게 기울어지죠. 요 밑바닥이 요렇게 밑바닥 처리가 통통하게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요거는 도마뱀 가죽 있죠. 도마뱀의 그 가죽을 그 소가죽으로 엠보 처리를 해서 도마뱀 가죽의 느낌을 준 굉장히 고급스럽죠. 아주 잔잔한 아주 아주 작은 작은 그런 등가죽 표현이어서 더 섬세하고 고급스럽게, 악어 가죽이 좀 큰 패턴이라면 얘는 가까이 가까이 들어와서 보시면 도마뱀 가죽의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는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가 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여기 크레딧 카드랑 제 차키 정도, 립스틱 정도 이렇게 넣었는데 어, 여러분들 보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크레딧 카드 이렇게 통째로 안 갖고 다니고 사이드에 지폐를 꼽는다든지 크레딧 카드를 꼽, 꽂을 수 있는 그런 칸이 너무 많아요. 크레딧 카드를 어, 열 장 이상 양쪽에, 여기는 지폐라든지 저처럼 핸드폰 아니면 뭐 여권, 신분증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런 칸이 있는데 어, 요거는 제가 약 한 육만 원 정도에 샀어요. 작은 게 또 비싼 건 아시죠? 그래서 저도 아, 요거 좀 조금만 더 싸게 해줬으면 했는데 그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. 이 hot pink 어떤가요? 아, 너무 예쁘죠? 이게 방수천이에요. 프라다 방수천처럼 방수천이고 hot pink, 그리고 레더의 손잡이, 요거는 띄었다 붙였다 하는 그런 그 캔버스의 그런 스트랩, 그리고 가죽의 덧댄 고급스러움과 함께 정사각형 백이죠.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제가 요 백은 이 컬러가 너무 예뻐서 혹했는데 아무 의상에나 어울리는 거 있죠. 색깔이 맨 처음에 아, 이거 너무 튀는 거 아닌가 하는데 가성비가 일단 훌륭하고 제가 요런 백이 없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막 확확 들고 나갈 수 있는 거 부담 없이, 그러면서도 좀 캐주얼하고 스포티하면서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컬러의 백이었으면 좋겠다 해서 요거는 뭐 구매를 했는데요. 지퍼도 핑크로 같이 돼 있어서 톤의 느낌이 예쁘고 블루, 약간 보라 블루의 테두리로 들어가서 예쁘죠. 포인트가 될 수 있는, 만약에 요 테두리가 없었으면 약간 심심할 뻔했는데 테두리 바닥을 딱 보면 이렇게 오염 처리가 안 되게 스터드가 박혀 있어서 굉장히 좋은데 제가 백 좀 열어볼게요. 저같이 짐 많이 넣어 갖고 다니는 사람 너무 좋아요. 뿐만 아니라 이렇게 포켓이 나눠 있어서 핸드폰 넣을 수 있고 뭐 좀 더 작은 거 넣을 수 있고, 또 이쪽 사이드는 지퍼가 돼 있어서 여러분들 뭐 중요한 거 지퍼로 잠그고 싶은 거 그런 거 좀 넣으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주얼리 같은 거 잘 빼놓으면 이런 지퍼에 넣거든요. 이렇게 많은 짐을 넣고도 지금 가방이 그래도 막 가볍고 텅텅 비고, 일단 가방 자체가 너무 가벼워서 저는 요새는 이렇게 멋낼 때는 예쁜 백들 막 들고 다니지만 이렇게 실용적이고 가벼운 편리한 백을 많이 들기 때문에 아, 요 백도 한동안 제가 사랑하는 그런 백이 되겠습니다. 저는 한 백을 그냥 주구리 장창, 맞는 말일까요? 주구리 장창 들고 다니고 이렇게 특별한 날만 포인트백을 들고 다니는데 요거는 제가 아마 올 여름 내내 잘 들 수 있는 그런 백인 것 같아요. Everyday bag으로 잘 들 것 같아요. 브라운 컬러의 프릴백 좀 보여드릴게요. 귀엽죠? 아주 러블리한 디자인입니다. 프릴이 달려 있어서 입체감 있는 그 예쁜 프릴. 제가 요, 요 백 프릴 없는 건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. 요 스타일 제가 참 좋아하는데 지금 보시면 요렇게 약간 귀엽게 러블리하게 주머니처럼 들 수 있고 끈이 있어요. 그래서 요로, 요걸로 뭐 끈을 조정하실 수가 있어서 이렇게 들 수 있고 이렇게 펼치면은 요렇게 됩니다. 요렇게 드는 것도 상당히 느낌 있고 귀엽죠. 프릴이 그 디자인의 모양을 완전 변형시켜주는 쉐입인데, 어, 이 팔라 가죽은 최상급의 그 국내산 가죽을 사용하고 있고, 지금 보시면 이게 토고 가죽의 느낌인데 가죽의 공정을 최소화해서 가죽의 멋스러움을 그대로 보여주고 무겁지 않은 게 정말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우리 가죽백 무거운 거는 사실 예뻐도 잘 안 들게 되고 결국은 집에 이렇게 그냥 쟁여템이라 그러죠. 쟁여놓는 템이 되는데 이런 건 가벼워서 그냥 막 들고 다니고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백이 되겠고요. 어, 제가 이 가죽을 좀 설명해 드리면은 어, 이런 토고 가죽의 느낌, 이 천연 가죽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심줄이라든지 약간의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거는 이 가죽의 불량이 아니라 천연 가죽을 공정하는 과정에서 가장 천연 그대로를 놔두어서 그 멋스러움을 표현하는 거에서 좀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이 안을 보시면은 굉장히 수납력이 좋아요. 이거를 지금 다 빼고 좀 보여드릴게요. 다 빼도 흐트러지지 이렇게 막 주글주글 하진 않아요. 오히려 이렇게 릴렉스하게 늘어지는 느낌 괜찮죠. 이렇게 들어도 예쁘고 괜찮죠. 어, 저는 요 백이, 저는 사실 이렇게 귀엽고 러블리한 디자인보다는 이렇게 볼드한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요 백은 하나 갖고 있으면 아, 사랑스럽게 잘 들고 다니겠다 싶은 그런 백이고, 안에는 이렇게 가죽이 아주 단단하게 밑받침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보시면은 어, 여러 가지 물건을 수납하는데 막 흔들리고 그런 어, 좀 느낌이 없을 것 같아요. 요 안에 요렇게 그 세컨 그 파우치 주머니가 있어서 뭐 핸드폰이나 중요한 거 꽂으시면 되고요. 일단 요 디자인은 조금 색다르고 러블리 러블리 해서 가지고 왔고, 요거는 만약에 아까처럼 그 X표로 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도 되고, 이렇게 하면은 어깨 끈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변형이 가능한 게 여러 가지 백의 모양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그런 어, 프릴 백이 되겠습니다. 어, 요거를 저는 뭐 언제나 백을 보관할 때는 집에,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드는 백, 이렇게 정형화된 건 아니라면 요렇게 다 넣고 더스트 백까지 넣고 보관하는 거, 아마 제 명품백 관리법 시간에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제가 <laughs> 요걸로 좀 넘어가 볼게요. 아까와 아까와 똑같은 이런 그 방수천인데 이게 그레이 컬러입니다. 그리고 핑크의 스트랩이어서 저는 이거 왜 샀냐면 여행 갈 때 이렇게 들고 다니는 백으로도 괜찮고 각, 가볍게 요즘에 크로스로 많이 매지요. 연배가 좀 있으셔도 방수천이어서 뭐 때나 물, 때도 안 타고 뭐 비가 와도 젖지 않고 요렇게도 들고 다니지만 전 이거 골프백으로 어, 좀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어요. 십만 원대 미만에서 아, 요 백 괜찮다. 보통 때는 그냥 느낌 있게 패션, 제가 핑크 입을 때, 그레이 입을 때 요렇게 매면 되지만 아, 골프장 갈 때 괜찮겠다 해서 구매를 했고요. 지퍼에 그 리본 모양 요것도 엄청 감각이 있지요. 보면은 뭐 역시 지퍼, 또 여기 지퍼 있죠. 이쪽에 그 주머니 포켓이 있어서 굉장히 실용도가 좋아요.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용도 또 이렇게 멋스러움까지 있어서 아, 이 브랜드 사랑하는데 요번에 막 그 창고 대방출처럼 그 면세점이 완전 닫아버려서 하나도 판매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물건을 많이 내놔서 어, 저는 뭐 굉장히 반갑, 반갑게 정말 여러 개를 구매했습니다. 이것 말고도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제가 다 살 수가 없잖아요. 여러분들에게 데일리백으로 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어, 협찬을 네 개 받아왔습니다. 좀 보여드릴게요. 요 블랙에 화이트 작, 작은 사이즈예요. 크지 않은 사이즈지만 왠지 여러분들 보시면은 감각 있고 느낌 있지 않나요? 너무 예쁜 거예요. 블랙과 화이트의 대비가 뭐 끝판왕이죠. 고급스러운 데다가 딱 정형화된 모습. 스트랩이 다른 거에 비해서 되게 커요. 와이드하다 그래 두꺼워서 뭔가 안정적인 느낌. 그리고 요 그 밴드 꼬아준 느낌. 요 백을 R백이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작은 사이즈고요. 지금 보시면 역시 밑바닥에 고정이 돼 있고 아주 그 단단하게 들어가 있어서 백의 그 형태가 살아 있습니다. 이렇게 열면 수납력도 작지만 어, 이 백들이 실용성이 좋아서 저는 참 이 백을 잘 들어요. 스페이스도 너무 좋고요. 역시 포켓이 있어서 여러분들 어, 이 포켓을 뭐 좀 키라든지 또 핸드폰 이런 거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요런 모양으로도 드실 수가 있어요. 뭐 한 가지 백으로 활용도를 높게 하는 게 또 이 백 디자인의 특징, 팔라 백 디자인의 특징이어서 좋고, 요 블랙백으로 넘어가 볼게요. 제가 이 블랙백은 너무 예뻤는데 너무 비슷한 게 있어서 안 샀어요. 똑같아요. 제가 갖고 있는 백도 이 블랙의 다른 쉐입인데 이렇게 골드와 블랙의 대비여서 어, 요 백은 그런데 언제나 탐나는 백이에요. 특히 이 이렇게 들었을 때 그 스트랩에 골드가 딱 보이면 굉장히 느낌이 살아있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저 백이 뭔가 한 번 더 가서 보게 되는 아주 고급스러운 색상의 대비, 정말 칼라 대비가 훌륭한 그런 백이고, 이렇게 쉐입이 잡혀 있어요. 밑바닥이 그 견고하게 또 세팅이 돼 있고, 그래서 저는 이 백은 멋진 거, 좀 이렇게 스타일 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권해드릴게요. 데일리백으로. 특히 수납성도 좋고요. 지금 보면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간단하게 꽂는 그런 그 포켓으로도 좋고, 이렇게 열잖아요. 열면은 열어도 얘는 가죽이 아주 탄탄한 토고 가죽의 느낌, 단단히 서는 느낌이어서 흐물어지지 않는 거예요. 이 브라운백이 약간 흐물어진다면 얘는 흐물어지지 않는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고, 역시 사이드에 포켓이 있고 보면은 수납력 되게 좋아요. 사이드에 포켓, 다른 느낌의 가방으로 보시면 되고요. 안은 골드 컬러로 돼 있어서 역시 색상에 대비 뭐 백을 탁 열었을 때 느낌 나는 거죠. 이렇게 들면 정형화된 모습을 이렇게 드실 수가 있고요. 얘는 이 마그넷이 중간에 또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런 백으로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거 아이디어 너무 괜찮지 않나요? 제가 산 요 색깔의 그 <laughs> 집에 있는 백은 이렇게 두 가지 모양으로 안 되는데, 저도 이 팔라백 좋아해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예쁘죠? 아, 여러분, 이거는 사담인데 이번 주에 동상이몽의 그 연기자 박시은 씨가 왜 랜선 경매한 거 혹시 보셨나요? 그게 이 팔라백이었어요. 그래서 내가 아, 또 그거 보면서 되게 반가웠거든요. 주말에 가서 어, 가로수길에서 구매를 했는데 요 백은 그렇게 두 가지 모양으로 하는데, 저는 요 쉐입, 백이 많다 보니까 요 독특한 쉐입이 좋아서 이렇게 많이 쓰고 있고요. 어, 제가 마지막으로 두 가지, 우리가 가장 잘 들 수 있는 백, 직장인이고 뭐 애기 엄마들이고 가장 많이 좀 판매가 되고 가장 많이 하는 약간 쇼퍼백 스타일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게 너무 예뻐, 예뻐서 두 가지 컬러가 다 예뻐요. 여러분들 모니터 어떻게 보이신지 모르지만 이거 베이비 핑크라 그러죠. 허리 핑크인데 너무 예쁜 베이비 핑크와 여름에 가장 휘뚜루마뚜루 잘 들 수 있는 화이트백, 그리고 어, 뭐 이걸로 정말 그 직장을 가도 되고 쇼핑을 가도 되고 친구 모임을 가도 되는 이 백인데, 하얀색 백인데 명품에서도 이런 백들, 이 디자인 가장 잘 팔리죠. 루비똥이고 고야드고 뭐 할 거 없이. 그래서 제가 두 개를 한번 두 가지 색상을 협찬을 받았는데, 이거는 구독자님들 뭐 시청하시는 분들께 제가 데일리백으로 좀 권하고 싶은 이유가 언제나 휘뚜루마뚜루 잘 들 수 있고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편한 백입니다. 이 가죽이 안 무거워서 너무 좋네요. 안 무겁지만 그 명품 백 뭐 땡땡은 안 무거운 건 좋은데 막 그 안이 이 바닥이 이렇게 고정이 안 돼 있어서 굉장히 또 쉐입이 불편할 때가 있는데, 얘는 이렇게 바닥이 딱 그 정형화돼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안정적인 느낌, 뭐 물건을 수납해도 물건이 막 돌아다니지 않고 섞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요 어, 안에 stuff를 다 빼면 그냥 얘는 안에 주머니도 없고 텅텅 비어있는 그런 백입니다. 아마 카드나 뭐 동전 같은 거 뭐 이런 거는 요 지갑으로 넣으면 되고요. 요런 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파우치 스타일 있죠. 그런 거를 그냥 이거 이런 거 그냥 넣고 이렇게 뭐 화장품 케이스라든지 보석 케이스라든지 작은 백들을 여러 개 넣어서 물건이 막 섞이지 않게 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백을 그냥 물건을 그냥 확 다 넣는 게 아니라 요렇게 요런 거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급하게 열 가지 정도, 아홉 개 정도 보여드렸네요. 한 이 중에 하나 데일리백으로 여러분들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서, 그리고 요새 그 또 뭐 세일 폭이 커서 제가 소개해 드리는 십만 원대의 어, 데일리백이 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오늘 제 영상 재밌으셨죠? 뭐 백 구경, 어, 제가 그 백 구경하면서 사실 요새는 물건에 대한 그런 욕심이 없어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 백들 사면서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제가 가격이 착해서 제가 좋아했겠죠. 그리고 디자인이 예쁘고 제가 없는 백들로만 구매해 봤어요. 저는 이렇게 좀 다 있는 것들은 디, 어, 협찬을 받았고 뭐 유행하니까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니까 저도 이런 게 좀 다 있겠죠. 어, 예쁜 백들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여러분 오늘 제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좀 꼭 부탁드리고요. 어, 저는 다음에 더, 저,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